자, 이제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날짜로 일월 이십육 일이죠. 일월 이십육 일인데 이제 제 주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어제 방학을 끝난, 어제 방학이 끝나고 개학을 한 애들도 있고, 다음 주 월요일 일월 이십팔 일 날 개학을 하는 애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방학이 끝나기도 했고 이제 거의 끝나가기도 하니까 이제 제가 어떻게 방학 동안 살았는지를 알려드릴 겁니다. 음, 일단은 초반에는 그냥 오전에는 그냥 처 잤어요. 오전에 자고 이제 컴퓨터실이나 어, 아홉 시에 뭐 아홉 시래. 하여튼 그 로봇공학 수업이 있어서 그거를 가고 영어학원도 가고 태권도 가고 공부하고 끝. 그냥 그 이외에는 네, 브롤스타즈만 했, 아, 하여튼 <clears throat> 그랬, 그랬는데 이제 조금 나중에는 어, 아침에는 도서관을 가고 음, 아침에 한 열 시쯤에 도서관 가고 막 그리고 또 똑같이 반복이 됐습니다. 어, 네, 그렇게 해서 살았는데 참 그게 웃긴 게 뭔 줄 알아요? 학교를 가는 일주일보다 방학 한 달이 더 빨리 갔어요. 근데 뭐 딱히 나쁘진 않은 게 뭐 방학 이제 거의 개학이 끝, 개학, 개학을 한다고 해서 이제 뭐 별로 나쁜 점은 없는 게, 어, 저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쪽에 속하는 게, 음, 아싸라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, 아, 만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방학 동안 친구들을 안 만났어요. 그 우연히 만난 거랑 길에서 수업 때문에 만난 거 두 개 빼고 시간을 잡아서 만났다? 음, 시간을 잡아서 만난 게 지난번에 그 요시랑 선우정, 아, 그 전화 몰카 했던 그분?
이랑 이렇게 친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놀러 갔던 게 한 번이에요. 개아싸 새끼네. 아, 하여튼 전 그렇게 살았습니다. 어우, 이렇게 보니까 좀 폐인 새끼다. 너무 개폐인이다. 아우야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겠습니다. 빠염.